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총장 후보 선경입니다. 캠퍼스의 리더십을 회복시키겠습니다. 기존의 성공적인 제도와 정책은 계승하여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소수 의견과 반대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는 화합과 통합의 총장이 되겠습니다. 대학의 핵심 보직자는 추천과 공모를 통해서 임명하겠습니다. 캠퍼스의 리더십 부재는 고대 정신을 약화시키고 재정 위기와 더불어서 대학의 경쟁력을 추락시키고 있습니다. 공선 사후 총장 선거에 논공행상은 없습니다. 21세기는 여성 리더십의 시대입니다. 교원 채용과 보직 임용에 여교수 비율 할당제를 실시하겠습니다. 교수의회의 중간평가를 받겠습니다. 임기 중 교수의회에 엄정한 평가를 요청하고 그 결과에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를 위해 취임 100일 내에 단기 및 중장기 공약에 대한 평가 항목을 구체적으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총장의 권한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대학의 예산 집행권과 인사권을 대폭 위임하겠습니다. 대학은 최고 지성의 집합체입니다. 고려대학교의 집단지성이 고려대학교 발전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재정 안정화에 초석을 마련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자선형 기부에 의존하던 시절은 지났습니다. 사학의 재정난은 바이오헬스 산업화 메가트렌드와 미래가치에 대한 투자를 통해 반드시 돌파하겠습니다. 그를 위해 인문학을 기반으로 자연계의 기초, 실용연구, 그리고 사회과학이 융합이 되는 개방형 혁신 플랫폼을 완성하겠습니다. 교원 임용과 정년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신임교원 충원제도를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이제 학문 분야의 특성에 맞는 젊고 유능한 학문 후속 세대를 확보하는 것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건강 100세 시대에 60대의 퇴직은 국가적인 자원 낭비입니다. 고령화와 인구 감소에 적극 대응하기 위하여 정년 연장을 포함한 모든 논의를 열겠습니다. 급여를 인상하겠습니다. 그를 위해 교비회계에서 인건비 예산을 연간 100억 원 이상 증액하겠습니다. 대학의 급여 수준은 교직원의 자존심이면서 동시에 수고와 땀 흘린 것에 대한 합당한 존경과 대우라고 믿습니다.
세종 캠퍼스 총장제 도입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인사독립과 책임경영을 통해 우리 세종 캠퍼스가 사회적 혁신을 선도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대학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세종 캠퍼스의 지속가능한 재정 자립화 기반을 확보하기 위하여 세종 웰니스 센터를 건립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두 개의 특별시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양대 명문 캠퍼스가 존재할 것입니다. 병원은 고려대학교 캠퍼스입니다. 병원의 복지시설은 학생, 교직원, 그리고 우리 교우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고대 발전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병원 캠퍼스를 통해 진료와 교육, 그리고 연구가 어우러지고 인문학적인 사변과 자연과학의 연구가 융합됨으로써 우리 고려대학교는 4차 산업혁명의 선두주자가 될 것입니다. 행정 전문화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행정직의 전문성을 개발하기 위해서 투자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경영과 행정의 균형은 학사 업무의 지속성과 발전을 담보합니다. 조직의 경험과 지식은 행정의 축적이 됩니다. 따라서 행정 전문화는 지속 발전의 핵심입니다. 학생은 대학의 주인입니다. 대학은 교육기관이고 그 한가운데 학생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대학의 예산 배분의 최우선순위를 교육에 두겠습니다. 소통이 없는 곳에서 불신이 출발합니다. 총장 직할 소통 참여위원회를 통해 학업 수행의 장애물을 파악하고 함께 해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모교의 평생 파트너인 교우회와 상생하겠습니다. KU 프라이드 사업은 교우회를 중심으로 개편하겠습니다. 교우들은 이제 단순한 기부자를 넘어 대학 발전 사업의 파트너로서 다양한 기회를 발견할 수 있고 그를 통해 모교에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고연전은 역사이고 문화자산입니다. 체육특기생의 정원을 회복시키고 예산을 증액하고 기금을 조성하겠습니다. 고연전으로 대변되는 고대다움의 정체성과 뿌리를 찾아 재정립함으로써 민족의 문화와 역사로 계승발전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